전하!
제길, 이 시간이면 몇 병은 더 챙겼을 텐데. 아무튼 너희들도 적당히 해. 자세히 따지면 내가 너희보다 학렬이 높다고. 이 녀석도 왕이긴 하지만 내가 웃 어른인 건 사실이지.
감히 옥치에 무슨 짓을! 더 이상은 좌시할 수 없다!
벤텐! 괜찮으니 검 집어넣어. 그보다 너.
존대를 하라고는 안 하겠다만 적어도 이름으론 불러라. 요 버릇없는 녀석아.
그건 네가 하기 나름이야. 넌 대체 누구지?
이미 말했듯 구제불능의 주정뱅이.
그딴 걸 묻는 게 아니야! 왜 네 입에서 어머니의 존함이 나온 건지를 묻는 거다. 그 이름은 더러운 입에서 굴러다닐 게 아니니까.
꽤 사랑이 넘치는 가족이었나 보군. 나랑은 다르게 말이야.
말 돌리지 마! 우리 어머니와 무슨 관계인지나 대답해!
오빠였다. 돌봐주지도 지켜주지도 못한 구제불능의 오빠였지.
이제 와서 그 말을 믿으라고?
나도 알아. 꽤 염치가 없는 이야기지. 하지만 적어도 널 도우러 왔다는 것까진 믿어줬으면 좋겠다. 이미 내 인생은 충분히 형편없거든. 이제와 누굴 속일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럴 거면 왜 진작 찾아오지 않은 건데? 필요할 때 곁에 없었으면서 무슨 낯짝으로 가족을 들먹이는데!
이봐, 너희들이 말려야 하는 거 아니야? 원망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도 죽은 사람은 돌아오지 않는다고. 경험자의 충고니까 믿어도 좋아.
전하, 분하지만 지금은 진정하셔야 합니다. 보고가 사실이라면 이 순간에도 백성들의 피가 흐르고 있을 겁니다.
그럼 당장 병사들을 모아! 그리고 넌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라. 도마뱀의 목을 들고 네가 틀렸음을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
무리라니까.
왜 그렇게까지 확신하지?
딱 보면 알아.
말장난으로 넘어갈 생각 마. 여기서 감옥까지 가는 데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좋아. 그럼 여기선 어른답게 내가 양보하지.
하, 어른이라고? 네가?
괜히 말꼬리 잡지 마. 말이 더 길어지니까. 중요한 건 내가 너희들을 뜯어말리는 이유잖아. 아니야?
괜찮은 변명이길 바라야 할 거다.
그 성격하고는 내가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건 비슷한 놈하고 싸워봤기 때문이야.
비슷한 놈이라고? 그건 뭐 날개 달린 뱀이라도 돼?
뭐, 용보다 구렁이 같은 놈이긴 하지. 아무튼 용이랑 싸우는 건 죽으러 가는 거나 마찬가지란 거야. 용의 힘을 빌리는 것조차 버거웠으니 진짜 용이면 말 다 했지.
용의 힘을 빌렸다.
결론은 너희 실력으론 무리니까 도망이나 가. 유물이 있어도 될까 말까인데 없어서야 택도 없지.
유물이라면 슈프라켄이 가지고 있던 그걸 말하는 거야?
녀석이 다시 유물을 모으기 시작한 건가?
아, 그게 유물의 힘이었단 말이지. 같이 싸워준 녀석들이 있어서 망정이었지. 혼자였으면 죽었을 거야.
슈프라켄의 힘을 생각해본다면 일리가 있습니다. 그자의 힘은 평범한 인간을 벗어나 있으니까요.
용이 슈프라켄보다 강하다면 머릿수는 큰 의미가 없어. 젠장, 재원이나 아이리스만 있었어도.
지금 뭐라고?
뭐야, 갑자기?
아니다. 그냥 아는 이름이 들려서 그랬던 것뿐이야. 흔한 이름은 아니니까.
뭐, 적어도 동일 인물은 아니겠지. 한 명은 노스폰 프로스티의 왕녀였고 한 명은...
붙잡았을 당시 짧게나마 신변을 조사해봤었습니다. 제법 유명한 treasure hunter기는 하나 가족은 없는 모양이더군요.
그래? 아, 역시 내 착각이었나 보다. 네가 살아있을 리가 없겠지.
아무튼 상황은 파악했어. 남은 건 행동뿐이지.
남은 행동도 하나뿐이야. 용이 다른 사람들을 땅콩처럼 골라먹을 동안 우리들은 여기서 도망친다. 간단하네.
다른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다른 방법은 없어.
진짜 그렇게 생각해?
다시 한번 말해주마. 더럽게 말 안 듣는 꼬맹아. 죽기 싫으면 당장 여기서 나가.